충북 피플퍼스트센터는 20일 오후 청주 성안길 차 없는 거리에서 발달장애인들의 참정권 보장을 위한 그림투표용지 만들기 국민 서명운동을 벌였습니다.
모든 발달장애인은 만 18세가 넘으면 선거에 참여하거나 투표할 권리를 가집니다. 그러나 투표 전에 집으로 배정된 선거 공보물은 너무 복잡하여 발달장애인이 이해하기 어렵고 투표용지는 글로만 되어 있어서 투표하러 가도 누구 찍어야 할지도 그냥 오는 일이 많습니다. 장애가 있거나 나이가 많거나 글을 몰라도 투표할 수 있어야 합니다. 모두를 위해 그림 투표 용지가 필요합니다.
이들은 선거 연령이 만 18세까지 낮아지면서 발달장애인들이 투표를 하고 싶지만 투표용지가 글로만 돼 있어 누구를 찍어야 할지 몰라 그냥 오는 경우가 있다며 장애가 있거나 나이가 많거나 글을 몰라도 투표를 할 수 있도록 모두를 위한 그림투표용지 도입이 필요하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들은 이날 그림투표용지 도입을 위한 국민 서명운동을 벌이면서 발달장애인들이 이해하기 쉬운 선거 공보물 제작, 공적 조력인 배정, 모두를 위한 그림투표용지 도입을 요구하는 거리 선전전을 벌였습니다. 충북메이커스TV 경철수입니다.
기억나는데 너 기억나는 거지 너.
기억나는데 약간.